아이고야, 이 꼬리도 어쩌리 이뻐졌는지 꼬리가.
가만히 있는 거 봐요. 따야, 앉아, 앉아.
<laughs> 앉아, 앉아. 긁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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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어줄게. 자꾸 엉덩이 들고 있잖아요. 저는 항해사분들이 정년이 되면 나이가 돼서 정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리 가시는 것 같다, 잘 됐다, 따위한테는 싶었는데 그러시다면 진짜 우리가 생각을 달리 해야 되는데. 아이고.
어쩔 수 없이 떠맡게 되는 거 비슷한 거죠.
그래도 이게 그냥 모른 척 해버리면 그만이지 않습니까? 근데 그렇게 막,
그러니까 모른 채 저도 제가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이제 그 입양처 구하고 이랬었는데 그때 보냈으면 뭐 저도 마음 편했죠. 얘한테 신경 쓸 일이 없었고.
제가 이거 잡을 줄은 압니다. 끌려가진 않았네.
예, 여기 하나 걸쳐 있어.
예, 예.
끄트머리.
왜 어디 가려고?
새로운 사람 보여서 그러나 봐요.
새로운 사람 봤는가 봐.
앉아. 앉아봐.
앉아라.
앉아.
앉아라. 아빠가 보겠네, 보니까네. 팔 아프겠는데.
저기 고양이 있네, 고양이. 저 멀리.
아,
<laughs>
왜? 따야, 왜? 야가 진짜 순하네.
하지마. 이리 와.
<laughs> 줄도 넘어가. <laughs> 줄도 지가 다려두겠네.
이리 와. 이리 와. 따야. 이리 와봐.
순하다. 우리 옛날에 진돗개 키울 때는 지 죽을 때 되니까는 사람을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다가가면 그 뒤로 물러나가더니 그날 가서 안 돌아오던데.
몇 살까지 키우셨어요?
그때 우리가 한 6살 때부터 키우고 새끼 낳고 키우고 새끼 낳고 계속 키웠거든요. 그리고 다람쥐도 키우고.
새끼 낳으면 계속 이어가지고.
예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올해 2월 달부터 병원 생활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올해 한 해만 제가 이렇게 뭐 병원에 있을 뭐 그런 운이었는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가지고 그때부터 1월 달에 병원에 들어가기 전부터 제가 친척들한테 좀 맡겼죠. 하고 이게 뭐지?
안 좋네.
오래 그러신 거예요?
네, 오래.
이거 떼요, 떼요, 먼지. 먼지가 많으니까.
아, 아,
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영상에 제가 다 올리지를 못하니까 배 먼지도 많지, 소리 시끄럽지,
음, 그러네. 시끄럽지.
환경 자체는 다른 사람이 욕해도 변명을 할 수가 없어요.
음, 욕 안 하는데. 아니야. 내 야를 꼭 보고 싶었었어요. 한 번은 꼭 보고 싶었었어요.
잘하셨어요. 저도 그렇게 보고 싶다고 글 올리실 때 꼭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.
음, 음, 고맙습니다.
간절하신 분한테는 보여드려야지.
예, 제가 그래도 2월 달에 그 구정되기 전에 병원에서 나와서 천만다행이지, 그래 안 했으면 보도 못할 뻔했어. 여기가 참 특이해. <laughs> 이게 목도리 한 것처럼.
<laughs> 다른 진돗개들 제가 얘 알고 나서부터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는데 진짜 다른 진돗개들보다도 참 잘생겼어요.
음, 네.
멋있고 몸도 다
예. 무엇보다도 이렇게 순하고 착한 강아지가 별로 없지요. 사람을 보고 이렇게 좋아하다니. 따야, 오늘 가면 언제 오겠노, 내가. 오늘도 숨어서 왔는데. <laughs> 간병 아줌마 보내버리고.
오시는 것도 너무 힘들게 오셨는데.
음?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해야죠.